안녕하세요. 로또 번호를 불러주는 남자, 로또가 되고 싶은 남자, 점 잘 보기로 소문난 남자 천불사 안선생입니다. 지난 1188회 9월 6일 날 3호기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3호기가 시작이 됐는데 그날 이제 번호가 단번대에서 보불까지 합쳐서 삼수가 출연을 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3번, 4번, 9번이 나오고 20번대에서 이 마지막 번호가 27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몰빵을 하셔 당첨되신 분들이 이제 두 분이 계시더라고. 정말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날 이제 회기를 한번 해보니 제 추천수에서는 이제 그 삼수밖에는 이제 이 동영상에서는 삼수가 나왔는데 저희 라이브 그 멤버십 식구들을 방에서 이제 얘기했던 수는 5수였어요. 제가 추천해드렸던 거 이제 그게 항상 이제 라이브 방송 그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추천해드리는 번호에서 5개가 나왔는데 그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그걸 추려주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해드려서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무인날에 나올 수 있는 날에서 나올 수 있는 수 2번, 5번, 7번, 10번, 12번, 15번, 17번, 20번, 25번, 27번. 여기에서 이제 무인날에 나올 수 있는 숫자에서 12번하고 27번이 숨어져 있었어요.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이 항상 이 날에 나올 수 있는 따라다니는 숫자들이에요. 수를 많이 불러주는 게 아니라 그날에 따라다니는 숫자들인데 이 숫자들이 제가 때로는 이 안에다가 이제 그 집어넣을 때가 있고 제 조합수에 넣을 때가 있고 안 넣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낄낄빨빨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제외수는 2번, 5번, 11번, 25번, 29번, 37번, 42번을 불러드렸어요. 완제를 했습니다. 제외수 7개를 7수 완제, 7수만 제외를 해도 조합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번에 1189회 9월 13일 날, 이날은 닭날입니다. 이 닭날 또리를 사면은 좋은 이 띠들이 6개, 6분의 띠가 있습니다. 뱀띠, 닭띠, 소띠, 원숭이띠, 개띠, 용띠분입니다. 지금 호명한 이 띠분들은 아무 날이고 지나가다가 또리네 이 가게가 있으면 들려서 천원의 행복이라도 한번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호명하지 않은 이 띠분들은 과연 그러면 어느 날 이 하면 좋을까? 둘러봤습니다. 쥐띠는 월요일하고 금요일이 좋습니다. 월요일과 금요일이 좋아요.
호랑이띠하고 개띠는 수요일 날이 좋습니다. 수요일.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목요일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다가 요 요일에 잘 챙겨두었다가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이 어떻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볼펜 메모지 드시고 지금부터 적기 바랍니다. 단번대 1번, 6번, 7번, 9번, 10번입니다. 5수입니다. 10번대 14번, 15번, 16번, 18번, 20번입니다. 5수입니다. 그러면 의료날에 나올 수 있는 이 따라다니는 숫자는 어느 숫자가 있을까 봤더니 3번, 5번, 8번, 10번, 13번, 15번, 18번, 30번, 35번, 38번입니다. 요 잘 적어 놓으셨다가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20번대에서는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20번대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어떻게 해서라도 도움이라도 됐으면 해서 20번대에 한번 또 열심히 또 추출해 봤습니다. 20번대에 21번, 23번, 24번, 30번, 4수입니다. 32번, 30번대는 32번, 33번, 34번, 35번, 36번, 38번, 39번, 40번입니다. 제외수 지난주에 완제를 했는데 이번 주에 또 완제를 할런지 안 할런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이번에 제외수 좀 숫자를 좀 많이 뽑았습니다. 2번, 3번, 4번, 5번, 11번, 13번, 23번, 37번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체크해 놓으셨다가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때 잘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무조건 이제 맹신은 하지 마세요. 여기서는 정답이 없습니다. 로또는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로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40번대 불러드리겠습니다. 40번, 43번, 45번입니다. 43번, 45번. 그래서 총 합계는 여러분들한테 불러드리는 수는 24수입니다. 24수 안에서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끝수 분석을 하다 보니까 이번 주 끝수 분석을 하다 보니까 사끝이 상당히 강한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사끝수가 상당히 강한 걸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끝수에서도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1끝수는 다소 약한 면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1끝수는 좀 약한 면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2끝수, 5끝수도 좀 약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1끝수, 5끝수. 저는 개인적으로는 끝수를 봤을 때 7끝도 조금 수가 좀 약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7끝수 약한 끝수입니다. 그래서 끝수 분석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잘 활용하셔가지고 이번 주에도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